안녕하세요. 손쌤TV의 손기석입니다. 오늘은 울주군 상북면 주암마을 근처에 있는 주암계곡에 왔습니다. 주암계곡은 영남알프스 깊은 산을 접하고 있어 골짜기가 크고 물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주암계곡 마을에 오기 위해서는 울주군 석남사를 지나 배내 터널을 지나서 조금만 더 올라오면 됩니다. 주암마을 앞에는 사설 주차장이 있는데 유료입니다. 차
그 중요한 건 조금 더 늦게 와서 못 왔다. 나가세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데크에 출입구가 있는데
응. 아니, 요 위에 암자 하나 있는데 한 2km?
나옵니다. 이 길은 원래 재약산 가는 길입니다.
1km?
재약산 주암계곡에서 재약산 천왕산 가는 데크 입구입니다. 아래쪽으로 계속 가셔도 됩니다. 가시면 계곡이 쭉 해서 나오는데 이쪽은 하구 쪽이라 데크 쪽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데크 쪽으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 이제 로프가 계속해서 쳐져 있는데 로프 옆으로 계곡이 펼쳐집니다. 이곳에 아래로 내려와서 계곡의 첫 입구입니다. 여기가 산이 깊다 보니까 계곡물이 많고 풍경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올라가다 보면 여러 개의 소들이 있었는데 깊이가 내
여기서 치면 되겠네.
가슴까지 오는 것도 많았습니다. 이곳에서 수영을 하고 놀았습니다. 올라가는 길을 조금 가보자 그래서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요 사람도 없고 좋네.
여기저기 놀 만한 곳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일출월정한 곳에 한 곳을 정해서 들어왔습니다.
저쪽 가면 되겠다.
떨어지는 폭포와 맑은 공기, 펼쳐지는 비경이 정리추가 되어 아주 훌륭한 장소로 추천할 만한 곳이 되었습니다.
응. 거기.
여기는 주암계곡입니다. 주암계곡은 배내고개를 지나서 성남사 지나 배내고개를 지나면 바로 공영주차장이 나오고 주암마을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름인데도 사람이 별로 없었고 주차하는 곳만 잘 찾으면 이곳에 오기는 쉽습니다. 이렇게 소들이 군데군데 있었고 경치는 아무 군데나 아주 훌륭했습니다. 계곡이 한 1km, 2km 정도 펼쳐져 있었고 계곡을 따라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올라가다가 만난 곳이 이곳입니다. 깊이가 내 가슴 정도 되고 안에 들어가니 물이 아주 차가웠습니다. 가자마자 물에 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생겨 첨벙 하고 들어갔습니다. 마치 10살 된 아기처럼 오늘 재밌게 놀다가 왔습니다. 오늘은